안녕하세요. 개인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에 많은 문의가 있었던 프로그램 변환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류 내용은 사업소득명세의 법인 사업자 등록번호는 주업종코드 451102, 451103, 703021, 703022 이렇게 4개만 입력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미등록 사업 업종코드의 소득자 중 변환 오류에서 보여준 4개의 업종코드만 법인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여 신고할 수 있으며, 그 외 미등록 사업 업종코드 소득자들은 모두 사업자 번호를 000-00-00000부터 29까지만 사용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94로 시작하는 미등록 사업 업종코드를 사용하는 소득자의 사업자 번호를 어떤 걸 입력해야 할지 몰라 원천 징수한 법인의 사업자 번호를 넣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 경우 반드시 000-00-00000부터 29까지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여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